이번 시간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서초리시온 6층 622호. 지금 물건을 보면 대단지 아파트는 아니에요. 대단지 아파트는 아니고 이제 단독 다 나홀로 아파트라고 보이는데 그게 변동폭이 심하진 않아요. 이쪽에서 지금 18년도에 3억 3천에였다가 매매가가 4억 7천으로 18년도에 올랐고, 원래 이 시점에서 지금 전세가 매매가 폭등이 있어야 되는데 크게 폭등은 없고 지금 대략 5억 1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4억 3천만 원, 4억 9천 이 정도에서 지금 거래가 되는데, 감정가를 보면 4억 4천6백, 대략 시세대로 2019년 12월 기준 해가지고도 시세 변동폭이 적기 때문에 4억 4천6백으로 일단 지금 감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건을 보면 물건이 어디에 있느냐, 지금 카카오맵으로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카카오맵으로 확인을 해보면 여기에서 나왔던 부분이 지금 서초동이니까 일단 서초동 어디 교대역이에요. 교대역에서 서초 리시온 아파트고, 서초역에서 이제 굉장히 가깝겠죠. 지금 당연히 역세권인데 여기서 12번, 15번 출구라 그러면 여기서 실제로 50m예요. 50m 거리가 굉장히 가깝죠. 이쪽 이제 그러면은 굉장히 좋고, 그쪽 주변에 지금 대법원이 여기, 대법원하고 중앙지방법원이 여기 있으면서 역세 보통 이제 변호사 사무실들이 이제 쭉 위치해 있고, 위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액은 4억 4,600이요. 4억 4,600인데 15.1평이니까 평면도를 한번 볼게요. 평면도를 한번 보면 이렇게 지금 빼곡하게 붙어 있어요. 지금 그 평면도가 자세히 안 보이는데 위층으로 가서 테라스 형식으로 이렇게 위로 이제 줄여놨고, 이제 뭐 사선 제한에 걸렸겠죠. 사선 제한에 걸렸고 622호. <clears throat> 그 아래층은 이제 상가가 형성이 돼 있고, 밑에 쪽으로는 쭉 연결이 돼 가지고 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기가 지금 15.1평이기 때문에 큰 건 아니에요. 이게 23평 아파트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주상 복합으로 돼 있는데 이제 그 준공일이 2003년이기 때문에 한 18년 정도 돼 오래된 아파트죠. 오래된 아파트고, 이쪽을 주로 다녀봤는데 위치는 말 그대로 뭐 번화가는 아닌데 어차피 유동인구는 많고 그래서 교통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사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평면도는 확인이 안 되네. 지금 평면도 확대를 해보면 이건 확대가 안 됐지. 그래서 평면도는 일단 확인이 안 돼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위치를 보게 되면 위치는 굉장히 좋다고 보고 2호선 역세권이니까 서초동이라는 또 의미도 있고, 그래서 지금 건물 같은 경우는 1억 3,300 정도로 감정이 돼 있고, 대지권 2.99평인데 3억 1,200이에요. 근데 지금 그 아파트가 대단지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변동폭은 그 시세에 대한 변동폭은 적어요. 그래서 지금 보통 거래되는 금액이 4억 3천, 4억 8천 7백 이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 소유권 이전은 됐는데 지금 근저당권이 들어와 있다가 4억 9천 4백, 여기서 임의경매가 3억 9천으로 지금 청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취하될 확률은 적고, 그 임대차를 보게 되면 그 한국반도체공업 주식회사가 들어와 있는데 대항력이 있어요. 대항력이 있으니까 일단 입차 예상 배당 순서를 볼게요. 예상 배당이 어떻게 되느냐, 지금 그 관리 대부가 하게 되고, 대략 <clears throat> 지금 다 상황에서 지금 100% 정도의 낙찰이 된다 보면은 4억 4,600 지금 최저가 경매인데 100%의 낙찰이 된다고 보면 지금 인수해야 될 금액이 300으로 작네. 일단 300으로 작으니까 300을 인수하더라도 이 임차권에 대해 인수하는 건 별 문제가 없다는 거네. 왜 그러냐면 보증금이 300이고 월세가 155만 원이기 때문에 보증금 300을 인수한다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고, 이 사람도 지금 배당 신청을 했는지 여부는 확인이 안 되는데 300만 원 정도 인수한다고 보고 들어가면 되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재계약을 해도 되고, 보통 사무실로 쓰는가 보네, 사무실로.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 확인해야 될 부분이 지금 권리관계 부분은 지금 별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고 취하될 확률도 적고, 임대차 관계에는 사업자가 들어와 있는데 사업자가 지금 보증금이 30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인수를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어요. 지금 다시 재계약을 해도 되고, 그리고 관리비 문제는 관리비는 확인이 안 되네 지금. <clears throat> 관리비 확인이 안 돼. 현장에서 관리비 일단 확인을 해야 되고, 관리비가 확인이 된다 그러면 주변에 보면서 이런 부분이 지금 그 거주용으로는 거주용보다는 저희가 봐서는 이제 솔로 오피스나 지금 그 작은 사무실 그 정도로 쓰는 게 이제 적당할 것 같고, 역세권이니까 그 서초동이라는 의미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건에 대해서는 크게 뭐 말씀드릴 건 없고, 권리 문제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고, 지금 임대차 문제도 300만 원에 대해서 인수를 해야 되는데 보증금이 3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받는 데 대해서 문제가 없고, 점유 관계에 대해서는 어차피 이 사람이 임차인이 들어와 있고, <clears throat> 딴 거는 크게 볼 게 없어요. 그래서 자, road view를 보면은 여기가 지금 1층, 2층으로 해가지고 상가로 쓰고 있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위로 지금 다 주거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은 이렇게 돼요. 지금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서초동인데 지금 오래된 구도심이기 때문에 건물이 좀 오래됐어요. 다들 오래됐는데 살기 뭐 주거용으로도 괜찮고, 만약에 강남권이나 강남 3구에 직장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살아도 괜찮죠. 여기서 살아도 괜찮고, 금액대도 지금 크게 15평, 전용 면적이 15평인데 4억 4천이라 그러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건에 대해 가지고 크게 시세 차익은 없다는 거지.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지금 시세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세 차익은 없다는 거고, 보통 이제 아파트가 폭등을 했는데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는 맞는데 지금 거의 원룸 수준이기 때문에 이건 사무실로서 그래서 크게 지금 시세 변동은 없어요. 그래서 그 시세 차익을 보는 것보다 실수요자가 들어가서 일단 사무실로 쓴다든가 그렇게 할 때는 용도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사람이 지금 그 대항력 있게 갖고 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그 월세를 받으면서 지금 계약을 연장하는 방법이 있고, 새로 들어온 사람에 대해서 재계약을 해도 되고 본인이 들어가서 이제 사무실 용도로 사용해도 되니까 사용 용도는 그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 서초동 서초리시온 6층 622호 지금 아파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사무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거용으로 써도 되지만 사무실 용도 아니면 임대 용도 아니면 자기가 이제 원룸 정도로 여기서 주거하면서 사용하는 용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동영상 찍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